안녕하세요. 필라테스 지영쌤입니다. 오늘은 근력운동 복근편이에요. 먼저 제일 가벼운 코어 운동 가볼 거예요. 매트에 엉덩이 앉으셔서 천천히 바닥에 누워줍니다. 오늘 모두 개수는 열 개 갈게요. 자, 두 다리를 구십 도 tabletop 들고 양손을 허벅지에 올리셔서 서로서로 밀어내는 저항하는 동작이에요. 자, 일반적으로는 우리 허리가 살짝 뜨는 중립 상태에서 운동하는 게 맞지만 허리가 아프시면 허리 완전히 붙여서 갑니다. 양손 허벅지에 올려놓고 서로서로 후 하는 호흡에 밀어낼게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서로 밀어내는 힘이 똑같아요. 열 개 갈게요. 각자의 속도에 맞춰서 후 밀어내고 다시 내쉬면서 후 허벅지가 손을 밀고 손도 허벅지를 밀어요. 뱉는 호흡에 서로 저항하니까 코어 전체에 힘이 들어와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각자의 호흡 속도에 맞춰서 밀어냅니다. 혹시 허리가 부담되거나 다리가 아프시면 잠시 내려왔다가 다시 가시면 돼요. 우리 모두 바른 자세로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멈췄다 다시 출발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우 각자 호흡 속도에 맞춰서 밀어내고 마시고 후, 우 밀어내는 힘에 코어 힘 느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후 밀어내기. 복부 전체 가득 힘이 들어오고, 자, 이거 이용해서 single leg stretch 가볼게요. 두 손 겹치게 두고 왼다리 위에 올리고 오른다리 뻗으면서 밀어내고 후 밀어내고 한쪽씩 뻗어내면서 저항하기. 열 개 갈게요. 후, 둘, 후, 후, 셋, 후. 계속해서 허리가 뜨지 않게 복배 힘으로 유지. 넷, 후,
Artlist dot i o.
후, 다섯. 마찬가지 허리가 힘들거나 다리가 아프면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출발하세요. 후, 여섯, 후, 후, 일곱, 후, 후, 여덟, 후, 후, 아홉, 후, 후, 열.
Music licensing reimagined.
코어 전체적으로 한번 써봤어요. 자, 이제 하복부에 좀 더 집중해서 가볼게요. 다시 두 다리 구십 도 tabletop 들고 내쉬는 호흡에 후 두 다리 동시에 뻗어냅니다. 허리가 아프면 허리 완전히 붙이고 허리가 뜨면 발을 천장 방향으로 조금 높게 들어서 각도 조절하세요.
Artlist dot i o.
진짜 갑니다. 마시고 후 내뱉는 호흡에 다리 뻗기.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후, 다리가 움직일 때 몸통은 같이 움직이지 않아야 돼요. 내쉬고 후 뻗어내고 셋, 마시고 후, 복부의 힘으로 몸통의 위치를 고정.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시 내쉬면서 후 뻗어내고 넷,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찬가지 허리 힘들면 다시 내려왔다가 출발하세요. 내쉬면서 후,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후, 복부의 힘으로 지금의 위치를 고정하세요. 후, 일곱, 마시고 후, 다리 길게 쭉 뻗어내고 여덟, 마시고 후, 아홉, 마시고 후, 열.
Artlist dot i o.
자, 발끝 천장으로 들어서 reverse crunch와 leg raise 갑니다. 다리 내렸을 때 허리 뜨지 않는 선까지만 내렸다가 엉덩이 들고 다시 다리를 바닥 방향으로 내렸다가 엉덩이 들고 열 개 갈게요. 둘, 후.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시 엉덩이 들고 up. 햄스트링 당기는 느낌이 드시면 무릎 살짝 접고 가셔도 되세요. 다시 up, 엉덩이 들고 다리 다운. 이렇게 엉덩이 up 들고 어깨도 들썩거리지 않게 후, 다리 바닥으로 내렸다가 다시 엉덩이 up, 다리 바닥으로 내렸다가 엉덩이 up이에요. 몸통은 계속 같은 자리에서 고정.
Artlist dot i o.
다리 내렸다가 엉덩이 up. 아랫배 집중적으로 써줍니다. 다시 엉덩이 up. 허리가 힘들면 마찬가지 내려왔다가 잠시 쉬었다 따라오세요. Up. 자, 다음 동작 갈게요. Curl up이에요. 상복부 씁니다. 두 다리는 내려놓고 양손 천장 위로 가슴 아래 명치 쪽에 상복부 힘으로 up 올라오는 동작.
Music licensing reimagined.
혹시 목이 부담스러우면 올라오기 전에 호흡을 살짝 먼저 뱉고 그 다음에 올라오세요. 올라왔을 때 허리는 완전히 꽉 붙여줍니다. 후, down, 후, down. 호흡을 먼저 뱉으면서 up, 후, down, up, 후. 호흡을 먼저 뱉으며 복부 힘을 잡은 채로 그 힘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 다시 up, 후, down.
Artlist dot i o.
자, 이제 상하 복부 같이 쓸게요. 두 다리 구십 도 tabletop, 양손 머리 뒤 손, 후. 먼저 상복부 힘으로 올라오고 다리 길게 뻗어서 후 한쪽씩 내려줍니다. Scissors 동작. 허리가 뜨지 않을 정도로 다리 한쪽씩 내려주고 그리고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만 다리 내리면 돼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목이 힘드시면 상체는 내려오고 다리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몸통의 흔들림이 전혀 없어요. 자, 양쪽 왕복으로 열 개 갈게요. 후, up, 후, up. 복부에 흔들림이 없죠. 후, up, 후, up. 목이 아프면 언제든지 내려오셔도 됩니다. 후, up. 햄스트링 힘들면 무릎 살짝 접어서 따라올게요.
Artlist dot i o.
후, up, 후. 복부와 허벅지 근육 모두 쓸 수 있어요. 자, 천천히 내려오고 너무 아프죠? 배 마사지 잠깐만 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 옆구리 복사근 또 같이 쓰는 criss cross 갑니다. 후, 후, 팔꿈치와 무릎 크로스로 만나기. 후, 후, 마찬가지 몸통에 흔들림이 없어요. 자, 팔꿈치랑 무릎이 만나지만 사실은 복부를 크로스로 쪼아줍니다. 오른쪽 가슴과 왼쪽 골반이 만나고 왼쪽 가슴과 오른쪽 골반이 만나면서 트위스트. 너무 힘들어요. 다운. 으아, 천천히 일어납니다.
Artlist dot i o.
자, 마지막 Russian twist 갈 거예요. 앉으셔서 골반 살짝 말아서 내려오고 후, 후, 몸통 트위스트. 자, 트위스트 할 때 무릎은 따라오면 안 됩니다. 후, 후. 뱉는 호흡에 트위스트 하면 복부의 자극이 더 많이 느껴지죠? 후, 후.
Music licensing reimagined.
왕복으로 열 개 갈게요. 으아, 너무 힘들어요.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갑니다. 뭔지 아니까 더 잘하실 수 있겠죠? 자, 먼저 누워서 spine 코어 운동. 허리, 중립 혹은 imprint 선택적으로 해주시고 두 다리 구십 도 tabletop. 제 양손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서로서로 미는 동작이죠. 후, 뱉는 호흡에 허벅지가 손을 밀고 손도 허벅지를 밀어요.
Artlist dot i o.
열 개 갈게요. 후, 밀어내고. 자, 허벅지가 손을 밀어요. 손도 허벅지를 밀어요. 후, 한 호흡 끝까지 뱉었다가 힘 풀고, 후, 끝까지 뱉었다가 힘 풀고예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열 개. 각자 호흡의 속도가 다르니까 각자 속도에 맞춰서 열 개 해주면 됩니다. 호흡을 끝까지 남김없이 뱉으면서 저항할게요. 으아, 전체적으로 복부에 힘이 잡히죠? 후, 힘 풀고, 후, 힘 풀고. 팔이 너무 힘들면 잠깐 쉬었다 오세요.
Artlist dot i o.
자, 이제 두 손 겹치게 두고 후, 한쪽 다리씩 뻗는 single leg stretch. 오른다리 저항하고 왼다리 뻗고, 왼다리 저항하고 오른다리 뻗고예요. 마찬가지 한 호흡을 끝까지 뱉어내면서 복부의 자극을 느끼세요. 후, 왕복 열 개. 후,
Music licensing reimagined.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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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혹시 호, 허리가 부담스러우면 잠깐 내려왔다가 다시 따라갈게요. 후, 후. 각자 호흡의 속도에 맞춰서 열 개 옵니다. 후. 자, 복부가 전체적으로 뭔가 wrapping되는 느낌이 들 거예요. 랩으로 꽉 싼 듯한 느낌 느껴주시고 후, 후. 와우, 전체적으로 복부 힘 느껴지시죠? 자, 이제 double leg stretch 갑니다. 하복부 쓸게요. 다시 두 다리 구십 도 tabletop 만들고 어깨 말리지 않게 날개뼈 바닥에 꽉 붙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마시고 내쉬면서 두 다리 동시에 사선 뻗기. 자, 이때 허리가 뜨지 않아야 됩니다. 허리가 뜨시는 분은 다리를 천장 방향으로 뻗고 너무 쉽다 하시는 분은 바닥 방향으로 뻗어낼게요. 이제 진짜 열 개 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후 뱉는 호흡에 사선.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고 후 열 개 갈 거예요. 둘, 마시고 몸통이 흔들림이 전혀 없어요. 내쉬고 후, 셋, 내쉬고 후. 가장 이상적인 건 다리가 사십오 도예요.
Artlist I O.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지만 내 몸에 맞게 각도 조절해 줍니다. 내쉬고 후. 바닥이랑 가까울수록 힘들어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천장이랑 가까울수록 조금 쉬워집니다. 쉬 내쉬면서 후. 어깨가 말리지 않게 넓게 펼쳐내고 복부 힘으로 꽉 유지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후. 마시고 돌아오고, 자, reverse crunch and leg raise 갑니다. 두 다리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먼저 다리를 바닥과 가까이 내렸을 때 허리가 뜨지 않을 정도. 다시 힙을 lift. 내쉬면서 다리 바닥이랑 가깝게 내렸다가 마시고 천장 내쉬면서 lift. 후, 다리 바닥이랑 가깝고 천장, 엉덩이 up 들어줍니다.
I O.
자, 하복부 집중적으로 쓰고 있어요. 후, 너무 힘들면 잠깐 쉬었다가 따라오세요. 다시 hip lift. 내쉬면서 다리 다운. 햄스트링이 너무 땡기면 무릎 살짝 접었다 가셔도 되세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후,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운. 마시고 발 천장 후 lift. 후, 다리 바닥 천장 엉덩이 up. 자, 쉽지 않은 동작이에요. 음, 엉덩이 up. 다시 다리 바닥이랑 가깝게 천장 엉덩이 up. 자, 이제 발 내리고 상복부 운동 curl up 갑니다. 자, 양손 천장 위로 올려주고 마시고 후 뱉는 호흡에 up. 후, 둘, 후, 셋.
Artlist I O.
목이 힘들면 호흡을 먼저 뱉어요. 넷, 후, 다섯, 호흡을 먼저 후 뱉으면 복부 힘이 먼저 잡히죠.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올라오기 전에 호흡 먼저 뱉기.
Music licensing reimagined.
후, 아홉, 후, 열, 다운. 자, 상하복부 같이 씁니다. 양손 머리 뒤 손, 두 다리 구십 도 tabletop. 상체 up 올라온 다음에 발끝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내렸다가 왼다리 내렸다가 scissors 열 개 갑니다. 후, up, 후, 뒤, 허리가 뜨지 않을 정도. 후, up, 후, 셋, 햄스트링 힘들면 무릎 접기.
Artlist dot I O.
후, up, 후, 넷, 최대한 반동 안 쓰고 후, up, 후, 다섯, 몸통 흔들리지 않고 후, up, 후, 여섯, 후, up, 후, 일곱, 복부의 힘으로 허리를 꽉 붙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후, up, 후, 여덟, 후, up, 후, 아홉, 후, up, 후, 열. 발 내려주고 복부 마사지 잠깐 해줄게요. 배 너무 아프죠? 자, 이제 criss cross 갑니다. 복사근 쓸 거예요. 두 다리 구십 도 tabletop, 상체 up, 후, 팔꿈치 무릎, 후, 팔꿈치 무릎 만나요.
Artlist dot I O.
후, 뒤, 후, 후, 세, 후, 후, 네, 몸통에 흔들림이 없어요. 열 개 갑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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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팔꿈치랑 무릎이 만나지만 사실은 가슴과 골반이 크로스로 만나기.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운 내려오고 천천히 몸통 세워 앉아줍니다. Russian twist 갑니다. 골반 말아서 상체 살짝 내려오고 후, 후, 몸통을 트위스트. 자, 왕복으로 열 개 가요. 몸통 트위스트 할 때 무릎은 따라가지 않으려고 노력해줍니다. 자, 복부를 짜낼 거예요. 옆구리를 잘록하게 만들 수 있는 동작.
Artlist dot I O.
와, 너무 아파서 한동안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잠깐 쉬었다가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복근 운동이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